1월 19일 사랑의 메시지 갓톡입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디모데전서 4장 15절, 이 모든 일에 전심전력하여 너의 성숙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게 하라. 오늘 사랑의 메시지는 그리스도 예수의 좋은 일꾼입니까? 입니다. 노 부부가 사는 가정을 심방한 적이 있었습니다. 할머니만 교회에 나오고 할아버지는 교회에 나오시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할아버지께 교회에 나오셔서 예수님 믿으세요 했더니 예상 밖의 대답을 하셨습니다. 허허, 아직은. 올해 나이 88살이신데 말이지요. 교회에 나오지 않는 사람들은 모두 이유가 있습니다. 이만재 씨가 쓴 교회 가기 싫은 77가지 이유에 소개된 대표적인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교회가 기업화되어 배타적이어서, 각종 제약이 많아서, 헌금이 무서워서, 수준이 낮아서, 교회 경험이 거의 없는 젊은이들 중심의 이야기입니다. 교회와 성도들이 반성해야 할 점도 있지만 부분적인 면만 보고 교회를 싫어하는 모습이 조금은 안타깝습니다. 제가 경험한 바로는 사람들이 교회에 나오기 싫어하는 주된 이유는 교회 갈 시간이 없어서, 조상을 섬기기 때문에, 헌금에 대한 부담 때문에, 성도 중 누군가와 불편한 관계 때문에, 성도의 말과 행동에 상처받아서 등등입니다. 이처럼 사람들이 교회를 거부하는 데에는 나름의 이유가 있지만 사실은 크게 보면 무지에서 오는 변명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인생이 무엇인지, 하나님이 어떤 존재이신지, 천국이 어떤 곳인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창조주이신 하나님을 사랑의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써 구원받고 영생을 얻는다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 깨닫게 된다면 그들이 말하는 모든 이유는 한순간에 물거품처럼 사라지고 말 것입니다.
사랑하는 갓톡 가족 여러분, 교회는 그 본질과 사명에 충실하여 교회다운 모습을 보여야 합니다. 성도 또한 인격이 변화되고 믿음의 수준을 높임으로써 희생과 섬김의 모범을 보여야 합니다. 그렇게 될 때 교회의 부정적인 생각과 편견을 가진 사람들이 교회에 대해 새롭게 생각하며 궁금해할 것입니다. 초대교회가 아름다운 공동체의 모습을 통해 사람들에게 칭송을 받고 주께서 구원받은 사람들을 날마다 더하게 하신 것처럼 이번 주일 너는 교회가 되어라, 소망이 되어라 말씀하시는 주님 앞에 예수님의 사랑받는 좋은 일꾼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모두 예배하는 자 되어 온전히 영과 진리로 주를 예배하자. 주가 우리와 함께 영원히 함께 하시고 마르지 않는 샘물로 우릴 채우시리. 우리 모두 예배하는 자 되어 온전히 영과 진리로 주를 예배하자. 주가 우리와 함께 영원히 함께 하시고 마르지 않는 샘물로 우릴 채우시리라. 우리 모두 예배하는 자 되어 온전히 영과 진리로 주를 예배하자. 주가 우리와 함께 영원히 함께 하시고 마르지 않는 샘물로 우리 채우시리. 우리 모두 예배하는 자 되어 온전히 영과 진리로 주를 예배하자. 주가 우리와 함께 영원히 함께 하시고 마르지 않는 샘물로 우리 채우시리. 우리 모두 예배하는 자 되어 온전히 영과 진리로 주를 예배하자. 주가 우리와 함께 영원히 함께 하시고 마르지 않는 샘물로 우리 채우시리라. 우리 모두 예배하는 자 되어 온전히 영과 진리로 주를 예배하자. 주가 우리와 함께 영원히 함께 하시고 마르지 않는 샘물로 우리 채우시리. 우리 모두 예배하는 자 되어.